안녕하세요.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십불혹 일 화 맞아요. 전체 대사 해설 내용 벌써 열여섯 번째 시간으로 함께 합니다. 자, 오늘도 열여섯 번째 시간이지만 처음 오신 분들 계실 수 있는데요. 괜찮습니다. 요거 어차피 문법 순서대로 진행되는 수업 아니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어, 나 이거 되게 도움된다 한다면 거슬러 가시거나 재생 목록 가셔서 일 번부터 다시 들으시면 돼요. 됐나요, 여러분? 네, 그럼 출발해 볼 거고요. 별도로 대본집이 준비되어 있지 않아요. 판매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화면 보면서 여러분들 공부해 주셔야 되고요. 선생님, 저는 유료 멤버십 가입 중입니다. 혹은 가입했습니다 하는 분들 계시면 아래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요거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릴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갈 거고요. 오늘은 이십육 페이지예요. 같이 갈게요. 뭐래요? 江小果，你怎么这样呢? 맞아요. 짱샤오궈는 사람 이름이죠? 짱샤오궈야. 你, 너, 怎么, 어째서, 어떻게, 这样呢, 이래. 너 어쩜 이래? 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怎么这样呢? 같이 연결해서 읽어볼게요. 사람 이름부터 가요. 갑니다. 시작. 江小果，你怎么这样呢? 네, 지금 앞 상황 기억나시죠, 여러분? 너 장학금 나왔어? 그럼 내 삼백 위안 좀 갚을래? 뭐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그랬더니 야, 너 어쩜 이래? 뭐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뭐래요? 我怎么样了? 네, 근데 이 말을 들은 이 짱샤고는 조금 황당하겠죠. 내가 뭘 어쨌길래? 그쵸? 그래서요, 我, 내가 怎么样了? 어떻게 했는데? 이거죠? 내가 뭐 어쨌다고? 이거네요. 같이 가요. 시작. 我怎么样了? 네, 뒷줄 갑니다. 뭐래요? 那我说了我要还的呀。那我说了, 그건 내가 말했잖아. 뭐라고 말했어요? 我要还. 여러분, 이 친구는 还라고 발음되기도 하고 还이라고 발음되기도 하죠. 还일 때는 또, 더, 아직 같은 부사용법이고요. 还일 때는 맞아요. 돌려주다, 갚다 같은 뜻의 동사였어요. 반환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여기서는 갚겠다고 했잖아. 이거니까 여러분 읽을 때 그쵸? 还가 아니라 还이라고 읽어야겠죠? 요거 기억하면서 좀 갈게요. 같이 좀 읽어보겠습니다. 아니, 내가 갚는다고 말했잖아. 이거예요. 같이 가요. 시작. 那我说了我要还的呀. 네, 자 그랬더니 이 짱셔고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你倒是还啊. 그렇죠. 자, 계속해서 还이라는 단어 지난 시간부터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 친구는 다음 자기 때문에 요 발음에 유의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올 때마다 여러분 의미 파악하면서 읽어주셔야 돼요. 자, 여기는 지금 倒是이라는 단어가 등장했는데요. 여러분, 倒是이란 친구가 약간 책망이나 재촉의 뉘앙스로요. 어디, 어서, 빨리 요런 뉘앙스를 줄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빨리 갚아. 어서 갚아. 어디 갚아봐. 이거겠죠, 여러분. 자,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倒是의 뉘앙스 생각하면서 같이 가요. 갑니다. 시작. 你倒是还啊. 됐어요. 네. 자, 그리고 밑으로 갑니다. 뭐래요? 那我说了还了就是要还的. 네, 계속해서 我说了还了 내가 갚겠다고 했으니까 就是 그러니까 要还呢 갚겠다니까 갚을 거야. 이렇게 지금 <laughs> 계속해서 돈은 갚지도 않으면서 아, 내가 갚는다고 했잖아. 갚는다고 했으니까 갚겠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 부분을 볼 때 굉장히 화가 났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괜찮게 잘 보셨나요? 네, 같이 갈게요. 갑니다. 시작. 那我说了还了就是要还呢. 다 밑줄 가요. 그랬더니 뭐래요? 但不是今天. 그죠? 근데 아니야, 오늘은. 내가 갚는다고 했으니까 갚을 거야. 갚아. 근데 오늘은 아니야. <laughs> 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한 번만 읽고 갈게요. 갑니다. 시작. 但不是今天. 됐어요, 여러분? 네. 자, 밑에 줄 갑니다. 뭐래요? 为了三百块钱，你要这样羞辱我吗? 네, 이렇게 됐는데요. 여러분 일단 为了 하면 뭐뭇을 위하여 이런 뜻이죠. 자, 삼백 위안을 위해서 你要 넌 하려고 해? 할 거야? 这样 이렇게 여러분 羞辱란 단어가 등장했는데요. 모욕하다, 치욕을 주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나한테 이런 모욕을 줄 거야? 다시 말해서 뭐 창피를 줄 거야? 이런 거겠죠. 지금 뭔가 길거리에서 이제 쇼핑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야, 삼백 위안 좀 갚아. 너 지금 새 옷 입은 거 보니까 돈 나온 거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랬더니 그쵸. 나 지금 쪽팔리게 나 지금 삼백 위안 때문에 이러는 거야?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래서 얘기하고 있는 장면이죠. 여기는 이 羞辱란 단어 처음 등장했잖아요. 요걸 좀 기억하면서 읽어보면 좋겠어요. 여러분 같이 한 번만 갈게요. 갑니다. 시작. 为了三百块钱，你要这样羞辱我吗? 네, 그랬더니 이 말을 들은 짱샤오거가 또 어떤지 볼게요. 뭐래요? 不是，我怎么羞辱你了? 맞아. 아니, 뭐 이런 뉘앙스고요. 我 내가 怎么 어떻게 羞辱你了? 너를 모욕을 했는데 내가 어떻게 창피를 줬는데 뭐가 쪽팔린다는 거야? 뭐 이런 뉘앙스겠죠? 같이 갈게요. 갑니다. 시작. 不是，我怎么羞辱你了? 됐어요? 네. 자, 그랬더니 밑에 뭐래요? 你给我把话说清楚. 자, 여기 지금 把자문이 등장했어요. 把자문이 나오면 뒤에 있는 명사 묶어서 을을 하기로 했죠? 자, 把话 말을 说 말하는데 清楚래요. 분명하게. 그죠? 그래서 说清楚 하면 분명하게 말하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럼 你给我 너 나한테 把话 말을 说清楚 분명하게 해. 야, 말 분명하게 해. 이렇게 된 장면이에요. 중국인들이 바자 쓰는 거 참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바자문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같이 좀 이렇게 외워보시면 좋겠어요. 뉘앙스를 좀 파악하면서 자꾸자꾸 문장에 익숙해져야지 우리도 바자문을 쓸 수가 있거든요.
제가 강의를 하면서 이제 바자문의 그 어떤 만드는 방법은 쌤 제가 이해를 했는데요. 이걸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 하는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었거든요, 여러분. 우리 한국어에서 그쵸 없는 그런 뉘앙스의 어떤 문법들은요, 문장에 익숙해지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나올 때마다 아, 얘네들은 이런 말 할 때 이런 뉘앙스로 쓰는구나. 아, 이렇게 그냥 이 말을 하는구나 하면서 통으로 좀 암기해 보시고 그대로 써보세요, 여러분. 또 여기 지금 给我라는 친구도 등장했는데요. 여러분, 나에게 이렇게 그쵸 해석을 하기에는 좀 어떤 뉘앙스인지 모르겠죠. 여러분, 뭔가 화가 났을 때 중국인들이 내 앞에, 내 눈앞에, 나한테 뭐 이런 느낌으로 이런 거 되게 많이 붙입니다. 거기서 뭐 이런 거 얘기할 때도 站住 이렇게만 쓰면 되는데 给我站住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 给我라는 친구가 약간 화가 난 상황에서 쓰인다면 그때는 너 내 눈앞에서 나한테 당장 뭐 약간 이런 뉘앙스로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세요. 됐나요? 네. 그러니까 너 지금 나한테 말 좀 제대로 해봐봐봐. 뭐 이런 거겠죠. 자, 그러면서 뭐래요? 我是打你了还是骂你了? 맞아요. 여기 还是 나왔는데요. 이 친구 선택 의문문 만들던 친구였던 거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맞아요. 이 친구요. 아니면 이라는 뜻을 가지는 친구였어요. A 还是 B 해가지고 이거야 아니면 B야 이렇게 선택하는 의문문 만들 수 있었죠? 자, 그럼 我是打你了 내가 널 때렸어? 还是骂你了 너한테 욕을 했어? 뭐가 지금 너한테 모욕감을 줬다는 거야? 羞辱你를 했다는 거야? 뭐 이렇게 지금 묻는 장면이겠죠. 자, 같이 좀 읽어보겠습니다. 갈게요. 시작. 我是打你了还是骂你了? 여러분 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친구들이 왔을 거예요. 뭐래요? 怎么了? 왜 그러는데 무슨 일이야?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친구들이 와가지고 묻는 그런 장면까지 만나봤습니다. 이렇게 열한 개의 문장 살펴봤는데 여러분 어떻게 할만하셨나요? 맞아요. 오늘은 되게 어려운 단어가 등장하지는 않았었어요, 여러분. 단어 위주로 어려웠던 거, 처음 나왔던 거 가져가 주시고요. 또 나는 강의가 좀 어렵다 하는 분들 반복 수강 하시거나요. 또 우리가 이거를 그쵸 계속해서 꾸준히 중국어를 공부하는 게 중요하지 오늘 내가 막 무리를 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나는 좀 너무 버겁다 힘들다 하는 분들은 이 중에 한두 문장만 골라서 암기해 주세요. 됐나요? 네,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더 재밌는 내용으로 함께 만나요. 뒤에 십칠 강으로 함께 할게요. 大家辛苦了，再见。